밤이 되면 깨어나는 그리움. 밤이 되면 잠들어 있던 마음이 문득 깨어나요. 멀쩡했던 하루가 이상하리만큼 조용한 공기 속에서 흔들리죠. 괜찮다고, 다 지나갔다고 스스로를 설득해왔는데 오늘따라 그 사람의 기억이 유난히 또렷하게 떠오르는 밤이에요. 함께 걷던 길 위에 이제는 그 사람의 그림자만 조용히 남아 있어요. 언젠가는 웃으며 걸었던 그 길인데 지금은 그때의 웃음소리마저 희미해졌어요. 다정했던 말투, 잠깐 스쳤던 손끝, 무심히 걸어가던 뒷모습조차 모두 마음 어딘가에 아직도 그 사람으로 남아있죠. 붙잡고 싶었던 건 그 사람이었는지, 그 사람이 주었던 위로였는지, 혹은 그때의 나였는지도 모르겠어요. 어떤 감정은 끝났다고 말하면서도 계속 가슴속을 걸어 다녀요. 프랑스 시인 폴 발레리는 이런 말을 남겼어요. 기억은 마음이 그리움을 품는 방식이다. 그래서일까요? 그 사람은 떠났는데 나는 아직도 같은 자리에서 그 사람을 불러보고 있어요. 하지만 마음이 알고 있어요. 이제는 보내야 할 시간이라는 걸. 그 사람은 추억이 되었고 그 추억은 이젠 내가 걸어가야 할 길과는 조금 다른 방향이라는 걸. 그 길을 걷다 문득 알게 되었어요. 끝내 남은 건 그 사람의 그림자뿐이라는 걸. 그리고 그 그림자에서 이젠 나도 천천히 걸어나오고 있어요. 무병장수, 그건 마음이 지치지 않게 나를 다독이는 데서 시작해요. 그리고 언젠가 그 길 끝 어딘가에서 나만의 온기를 다시 만나게 되겠죠.